안녕하세요, 미니돌입니다. 제가 오늘은 음, 홍서진님한테 받은 아니 아니 홍서진 홍서진님한테 받은 우편을 제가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홍서진 미니돌님, 네. 아, 두께샷, 옆샷, 옆샷, 오르샷. 네. 이번, 이건 지퍼백, 지퍼백 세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덤, 데코돌과 데코돌 소량과 도돌 페이퍼인가요? 도돌 페이퍼입니다. 어머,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어 제가 줄 그쪽으로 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잘못 들어갔는 겁니다. 그리고 너무 소량 천점, 천점, 그리고 디아이와이 네 개, 두께샷, 두께샷, 옆샷, 옆샷, 오르샷, 오르샷. 네. 이건, 이건 바나나 와플 만들기, 이건 과일 후르츠 만들기, 이거는 그릇용 점토, 샐러드 디아이와이 만들기, 그리고 이건 바나나 무스케이크 만들기입니다. 그리고 바나나 와플 만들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 음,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제가 뭘 하면 된다고요? 이걸 다시 만 정반대 결과 방향.
네, 그리고 이건 덤, 덤입니다.
이건 스푼, 견출지, 도들페이퍼 초, 파랑색, 그리고 이쑤시개 소량. 이거는 이게 뭐죠? 기름종이 같은데. 네. 그리고 이건, 어, 종이판과 갈고리. 이거는 공병. 이거는 뚜껑을 이렇게 떼서 여기는 그릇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여기는 유리잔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은박지 도들레이퍼, 도들레이퍼 핑크색, 그리고 덤 볼펜입니다.
이후에 자기 아버지한테 내가
오, 좋네. 네. 이상으로 미, 미니돌이었습니다.